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어, 자, 여기는 백양사 휴게소입니다. 자, 저는 전주로 가기 위해서 잠시 휴게소에 들려서 휴식 좀 취하고, 자, 이제 전주의 스네이크 시티로 향할 건데요. 저의 첫 입문 볼파이톤, 자, 기대가 됩니다. 자, 금방 달려가 봅시다. 제 세돈이를 타고 갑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아, 죽겠다. 날씨는 좋아서 좋은데 너무 덥습니다. 자, 기름은 저번에 채워서 괜찮고, 네, 전주로 다시 가봅시다. 준비, Let's go! 입문한 애들 첫 대면이랑 좀 영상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아, 네. 제가
오늘 내는 더 비싸겠죠?
암컷이요?
네.
아니요, 비슷해요. 왜냐면 그 얘네는 het pied가 있어서 비싼 거지.
아,
얘는 het pied 유전자가 없어요.
지금 우리 애기들 <laughs> 이삿짐에 파묻혀서 지금 이삿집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빨리 도착해서 풀어놓고 싶네요. 조금만 참아라 얘들아. 가자, 집에 가자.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 제가 오면서 우리 애기들 이름을 정해봤는데, 자, 먼저 수컷 소리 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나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나와 있어. 그리고 우리 여자친구. 우리 여자친구는 무. 저도 볼파이톤 입문이라서 아, 잠깐 무섭긴 한데 소리 내가지고 아직 자, 앞으로 잘 지내보자. 오늘 멀고도 험난한 길을 달려왔기 때문에 애들 휴식을 위해서 영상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